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 이찬원 씨 KGMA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에서 사관왕을 차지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관왕을 받은 비하인드 영상을 본인 유튜브에 공개를 했습니다. 비하인드 영상. 역시 그 시상식장에서 이루어졌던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들이 펼쳐졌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제가 하게 된 생각, 참 이찬원 씨 힘들겠다. 이찬원 씨는 어색한 일, 또 마음에 없는 이야기 이런 걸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이렇게 뭐 볼 하트를 만든다든지 애교 표정을 한다든지 이거 할 때 굉장히 어색해합니다. 제가 그 생, 그 상황을 보면서 이찬원 씨 속으로 이런 생각하겠다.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제 혼자 추측을 해봤습니다. 사실 솔직하고 스트레이트한 직선적인 사람은 본인 마음에 없는 일을 하는 것을 가장 힘들어합니다. 이찬원 씨 솔직 빼놓으면 남는 것이 없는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이찬원 씨 대기실에서 한참 메이크업, 꽃단장, 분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꾸며야지만 무대에 설 수 있습니다. 그냥 사람이 앞뒤로 붙어서 앞뒤로 붙어서 그냥 이찬원 씨는 이렇게 로버트처럼 서 있습니다. 그냥 마음대로 하셔 하고 맡겨놓은 상태, 자기의 몸을 주변에 맡겨놓은 상태. 그러면서도 이찬원 씨는 눈이 나쁘니까 조명 이런 것을 아마 세게 받으면 어지러운가 봅니다. 어지러운 것. 그러면서도 본인 메이크업 꽃단장 끝나고 나서는 리허설 큐시트, 리허설을 하기 전에 반드시 그 연출, 무대 연출 큐시트가 있습니다. 그것을 깨알처럼 또 점검을 합니다. 보통 연예인들은 여기 서서 이렇게 하세요. 그럼 자기 순서에 서서 시키는 대로 하지만 이찬원 씨는 그게 아니라 그 무대 전체의 흐름을 다 꿰는 사람입니다. 전반적인 이걸 왜 이렇게 연출하나, 다음 순서는 무엇인가를 그 행사에 가면 그 모든 것을 다 본인이 인식하고 느끼고 개념을 가지고 본인 무대에 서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찬원 씨는 이렇듯 깨알 점검을 하고 틈 시간이 나면 또 검색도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검색을 하다 갑자기 흥분을 합니다. 본인이 광고 모델을 하고 있는 찜닭 홍보가 딱 떠오르니까 그 밑에 또 배민, 배달의 민족 그것이 뜨니까 이찬원 씨가 어 이거 내 영상, 내가 광고하는 그 브랜드 떴다 떴다 하면서 그렇게 좋아하네요. 맨날 영상에 보이고 방송 출연하는 사람들도 이렇듯 본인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뜨니까 광고하는군요. 반면에 또 이찬원 씨는 스태프를 끊임없이 챙기는 그런 따스운 사람이라는 그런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말할 것이 없죠. 이 부분에 더 설명을 하면 그냥 군더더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챌린지 연습. 이찬원 씨는 춤에 약하기 때문에 춤은 역시 어려운 과제야. 내가 극복해야 될 과제야 하면서 계속 챌린지 춤 연습을 합니다. 잘할 수 있겠지 하고 스스로의 또 체면도 걸어보고 체면도 걸어보고 대기실에서도 그 모니터링, 연습하는 모니터링을 계속합니다. 그 분위기 파악을 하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정보를 흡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찬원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 없죠. 또한 이번 무대에서는 또 기타 연주까지 하면서 노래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기타줄 하나, 기타줄을 맨 그 의상 계속 코디들이 앞뒤 붙어서 앞뒤 붙어서 만져주고 있지만 거기에는 신경도 안 씁니다. 내가 어떻게 기타를 잘 칠 건가, 그 기타의 놀라운 집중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는 리허설 현장도 마치 실제 상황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최선을 다해서 리허설을 한다고 합니다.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이따 그렇게 할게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리허설을 하고, 리허설을 하고 온 다음에는 그 영상을 또 모니터링하고 연구하고 노력하고 학습하고, 이것이 이찬원 씨 몸에는 배어있는 사람입니다. 배어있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준비를 끝내고 이제 공식 행사의 첫 번째 관문인 레드카펫. 흰색을 입고 무대에 서지만 레드카펫 행사는 검성, 검정 블랙 수트를 입고 블랙 수트를 입고 오릅니다. 여기에 엠씨가, 엠씨가 인터뷰를 하니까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또 이 년 수상자로 참여를 하게 됐는데 어떠냐 물어보니까 그냥 올해도 또 내가 받을 수 있지 않겠나 하고 셀프 칭찬을 합니다. 뭐 한 개만 받아도 다행이라고 그랬는데 결국 이찬원 씨는 이날 사관왕이 됐습니다. 사관왕이 됐습니다. 케이지엠에이는 요번에 삼 년째인가요? 이 년째인가요? 어쨌든 그런데 이 년 연속 사관왕 수상자가 됐습니다. 수상 소감, 뭐 찬스, 내 노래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 여러분 덕이다. 맞습니다. 연예인들은 대중들의 인기를 먹고 대중들의 지지가 있어야 몸값도 올라가고 그 몸값이 올라가야 그것이 출연료, 즉 돈으로 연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무대 즐겨주셔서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 씨는 그 하트, 볼 하트, 즉 하트를 만드는 그 일을 할 때에는 그 표정이 굉장히 어색해 보입니다. 제 눈에만 어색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 저는 이찬원 씨의 평소 생각을 잘 알기 때문에 솔직하고 돌직구 형이고 직진 스타일이기 때문에 본인 마음에 없는 그렇게 뭐 그냥 하트볼 만들고 이런 좀 간지러운 행동에 굉장히 이찬원 씨는 어색해합니다. 저도 그런 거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런데 왜 그런 것을 그렇게 시키고 그런 볼하트 이런 거에 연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그걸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정에 굶주린 탓 아닐까요? 칭찬에 굶주린 탓 아닐까요? 왜 이렇게 칭찬을 받아야 되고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아야 되는지, 그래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생각들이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아닌지, 왜 꼭 칭찬을 받아야 행복하고 관심을 받아야 행복한지, 그 행복이 지속된다면 저는 그런 것에 매달리라고 하겠지만 그때뿐입니다. 그때 느끼는 행복은 그때뿐입니다. 마약과 같은 행복. 왜 그것을 우리 사회가 이렇게 퍼뜨리고 있는지 저는 잘 이해 못하겠습니다.